A Painful Case by James Joyce Day one 시작하겠습니다. Day one 첫 문장을 보게 되면은요. Mister James Duffy lived in Chapelizod라고 해서 남자 주인공이 Chapelizod에 살고 있다라는 문장을 시작을 하죠. 근데 Chapelizod에 살고 있는데 이곳에 사는 because, because 하면서 두 가지 이유가 나오고 있어요. 첫 번째 이제 because 하면서 he wished to live, 여기에 살고 싶었다는 거죠. As far as possible, 가능한 한 멀리 from the city, 도시로부터 멀리 거주하고 싶어서 이 Chapelizod에 살고 있는 게 보이고요. Of which라고 하면서 앞에 나와 있는 the city와 연결이 되는 전치사 관계대명사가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사실 수능을 보거나 토익, 토플처럼 시험 영어를 공부하게 되면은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어, 엄청난 문법 설명을 해야 할 거예요. 하지만 원서 읽기에 있어서는 사실 이렇게 쭉쭉 읽어 나가면 되지, 이게 뭐 무슨 용법이다 무슨 용법이다 이렇게 음, 설명이 굳이 필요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랑 이번 원서 읽기를 하면서 조금 익숙해지는 그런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from the city 하고서 이 city라고 of를 전치사를 그냥 연결해서 보시면 되고요. 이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He was a citizen and 그는 citizen이었고요. 그러니까 그 도시의 어떤 citizen으로 인정을 받고 이렇게 있지만 이곳에서부터 최대한 멀리 떨어져 살고 싶어하는 더피의 모습 있습니다. 그리고 and because, 그리고 he found, found 같은 경우에는 find의 과거형, 뭐뭐 한 것을 알아내다 이렇게 보시면 좋고요. All the other suburbs of Dublin, 더블린의 all the other 다른 교외 지역 같은 경우에는 mean 하게 되면 못된, 심술궂은 이런 뜻이 있고요. Modern and pretentious, modern하고 굉장히 가식적인 그런 느낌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는 다른 교외 지역이 아닌 Chapelizod에 거주를 하고 있어요. He lived in an old somber house. 이 somber house 같은 경우는 somber가 뭔가 칙칙한, 침울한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 칙칙한 오래된 집에 살고 있고요. From his windows, 그의 창문에서 이렇게 보면은 he could look into the disused distillery, 사용하지 않는 distillery, 양조장을 look into 할 수 있다고 하죠. Look into 같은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look at 하면은 뭐뭇을 보다 라는 뜻이 있고요. Into는 여기 전치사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안을 뭔가 살펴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 창가에서 사용되지 않는 양조장이 이렇게 잘 보이는 그런 위치라는 게 볼 수 있고요. Upwards along the shallow river, 얕은 어떤 개울가, 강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어요. On which, 근데 그 위에는 Dublin is built예요. 더블린이 이렇게 지어져 있는 그 강가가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죠. 저는 이 부분 보면서 이 disused distillery, 사용되지 않는 양조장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 양조장을 통해서 소설의 배경이 되고 있는 아일랜드의 역사를 잠깐 보고 가고 싶었어요. 사실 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두 가지로 구분을 해요. Distilled drinks라고 해서 증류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증류수가 있고요. Undistilled drink라고 해서 증류 과정을 통하지 않고 맥주, 와인처럼 이렇게 발효를 해서 먹는 술이 있죠. 그래서 발효주는 우리가 fermented drink라고 얘기를 하고 이 소설의 배경이 되고 있는 아일랜드의 대표 맥주, 그 흑맥주 기네스 굉장히 유명해요. 그리고 이제 증류주 같은 경우에는 liquors, spirit drinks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Distill 자체가 let fall in drops라고 해서 뭔가 물방울을 이렇게 떨어뜨리는 그 어원을 가지고 있는 게 distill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다가 발효된 어떤 곡물이라든지 과일도 괜찮아요. 과일을 이제 증류하게 되면 우리가 브랜디라는 술이 나오게 되고요. 곡물을 주로 발효시켜서 얻는 증류주는 위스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일랜드는 사실 역사적으로 이 증류주, 위스키가 굉장히 유명한 나라였어요. 그리고 이 위스키의 역사를 잠깐 보게 되면은 위스키는 게일어로 uisge beatha라고 위스키, water of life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실제로 이제 수동, 수도승들이, <laughs> 죄송합니다. 수도승들이 약으로만, 요거, 약으로 처음에 사용을 했기 때문에 water of life, 생명의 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흔히 이제 위스키 하게 되면은 우리가 발렌타인으로 유명한 이 스코틀랜드의 위스키를 떠올리게 되어 있어요. 근데 스코틀랜드보다 훨씬 그 이전에 아일랜드에서 위스키를 만들었다라는 문헌들이 발견이 되고 있어서 아일랜드가 어쩌면 위스키의 종주국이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죠. 근데 사실 요 보시면은 천칠백칠십구 년 약 이천 개의 증류소가 있을 만큼 여기 있는 아일랜드는 굉장히 위스키를 활발하게 생산을 했었죠. 근데 잉글랜드에서 이제 세금을 많이 거두려고 잉글랜드를 압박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증류소들이 견디지 못하고 이렇게 문을 닫게 되고요. 천팔백이십사 년 그 많던 증류소가 사십 개만 남게 되는 슬픈 그 역사, 이게 영국으로, 잉글랜드로부터 압박을 받았던 아일랜드 역사를 이 증류소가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주인공이 괜히 바라보는 게 아니었어요. 그죠? 뭐 학교, 교회 여러 건물이 있지만 이 사용되지 않는 양조장을 보여줌으로써 아일랜드에 억압받았던 그런 역사의 한 장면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미스터 더피의 집 안을 보여주는데요. 사실 여기 나와 있는 단어들 같은 경우는 여러분 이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난로, 석탄막 이런 거 우리가 잘 쓰지 않는 단어들이기 때문에 이제 시대가 변함에 따라서 그냥 아, 요런 게 있구나 라고 그냥 넘어가 주셔도 좋을 부분이에요, 사실은. 그리고 이제 보시면 the lofty walls라고 해서 lofty 같은 경우는 천장이 높은 그런 벽을 의미를 하겠죠. 그리고 of his uncarpeted room, 카페트가 깔려져 있지 않은 그 방의 높은 벽은요, were free, 이게 자유롭대요. From pictures, 그림들로부터. 결국에 그림 하나 걸려져 있지 않는 그 벽을 were free라는 이 표현으로 쓰고 있는 게 보이죠. 굉장히 재밌지 않나요? 그죠? <laughs> 그리고 he had himself bought every article of furniture. 가구의 모든 물품들은요, 이 미스터 더피 씨가 직접 샀대요. 그리고 a black iron bedstead, 철로 된 침대 틀도 보이고요. An iron wash stand, 차가운 또 철로 된 세면대가 있어요. Four cane chairs, 이렇게 생긴 cane chairs 의자도 있고요. 옷걸이, 그 다음에 coal scuttle, 석탄통, a fender, 난로 앞에 이제 가려지는 가림막도 있습니다. 그리고 irons, 이제 석탄, 난로를 뗄 때 불을 지피는 아이언, 철 막대기도 보이고요. 그리고 a square table이라고 해서 이제 요 square table이 있는데 on which, 그 위에는 lay a double desk, 더블 desk가 놓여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예전에 이제 책상을 잠깐 보게 되면은 이게 뚜껑이에요. lid라고 이제 표현을 하면서 이 뚜껑이 더블 두 개가 되어 있는 이 뚜껑이 요 테이블 위에 이렇게 놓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뚜껑을 열면 서랍처럼 또 사용을 할 수 있는 옛날 그 책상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나서 A bookcase had been made in an alcove예요. 이제 alcove 같은 경우에는 벽에서 움푹 들어가 있는 이런 부분을 우리가 alcove라고 얘기를 하는데 bookcase, 그 책상, 책꽂이가 여기에 만들어져 있대요. 근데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by means of shelves of white wood예요. 하얀색 그 나무로 이제 책꽂이 선반이 여기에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The bed was closed with white bedclothes. 하얀 이렇게 침구가 놓여 있는 침대가 보이고요. And a black and scarlet rug. 까맣고 이제 주홍빛 그 러그가 covered the foot예요. 여기서 말하는 foot은 침대의 다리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침대 아래쪽에 이런 러그가 또 깔려 있다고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Day one 같은 경우에는 우리 Day, 미스터 더피라는 주인공 이름과 이제 더피 씨가 살고 있는 그 방의 방 안의 내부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는 이제 첫 번째 단락이에요. 그래서 사실 재밌진 않죠. <laughs> 재밌진 않는데 우리가 요런 질문들을 생각해 보면서 조금 작품에 깊게 들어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첫 번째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질문은 더피 씨의 직업은 무엇일지 한번 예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도심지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곳에 사는 이 남자, 그리고 가구는 직접 고르는 이 남자의 직업은 뭘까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더피 씨의 방에서 여러분이 인상 깊은 거 하나 정도 꼽고 그 이유를 생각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세 번째는 여러분은 집을 꾸밀 때 어느 부분 혹은 어떤 것을 가장 신경 쓰는지 한번 요번 기회에 떠올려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 이사를 할 때 항상 서재에 가장 신경을 많이 써요. 뭐 어떤 책꽂이, 어떤 책상, 어, 이런 것들을 신경을 많이 쓰는데 사실 어느 부분에 신경을 쓰는지는 어, 그 사람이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살아가는지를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이 어느 부분에 가장 신경을 쓰면서 살고 있는지 이런 생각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